다음에 제가 고른 건 외로움이에요. 외로움. 왜냐면 다 연결이 되는데요. 내가 우울증에 취약해요. 무언가를 상실했어요. 그때는 뭘로 어떤 결과로 또 다가오냐면 어떤 느낌이 나한테 오게 되냐면 외로움이 오게 되죠. 자, 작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외로움의 공포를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울하지 않으려면요. 나는 그래서 혼자 있는 법을 배워야 했어요. 배워야 했다고 얘기를 해요, 작가는. 근데 이렇죠. 저녁에 집에 혼자 있으면 많이 쓸쓸해요. 근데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근데 정작 친구들을 만나면 내가 혼자 있으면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잖아요. 친구 때문에. 친구를 만나느라고 못하잖아요. 그럼 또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요. 여러분의 외로움을요, 사람에서 찾지 마세요. 그 외로움은요, 내가 혼자 있기 때문에 오는 외로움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주인공은요, 혼자 지내기로 해요. 왜? 외로움에 대한 공포를 다스리기 위해서 혼자 지내기로 하죠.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완벽하게 혼자 살게 돼요. 그때까지 살면서 처음 해본 경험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책은요, 작가가 자기의 경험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치료했던 환자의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유사한 경험이 있는, 그래서 자기의 결론을 이제 얘기해 주는 거죠. 각각의 감정에 대해서. 그런데 여기 나오는 환자는요, 혼자는 아닌데요. 혼자가 아니었지만 이루 말할 수 없이 불행해 보였고 외로워 보였던 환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여러분 이게 결혼 이혼에 대한 얘기들이, 그러니까 가정에 대한 우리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우울증들은요, 결국 뭐 결혼했으면은 가정에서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혼 이혼이랑 또 연관이 되는 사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상담 오실 때 사례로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아까 그것처럼 이렇게 건강하지 못한 가정을 유지하는 게 아이한테 오히려 더 좋지 않다, 그런 걸 말씀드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말씀드리기도 좋은 사례들이 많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이 제니퍼라는 여자인데요, 남편을 사랑하는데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너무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만났냐고 물어보니까 뭐 박람회에서 우연히 만나게 됐대요. 남편이 주최자였고 그 여자는 그 후원사의 직원이었던 거죠. 그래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뭐 마음이 맞으니까 결혼까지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인공이, 작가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운명이라는 얼마나 얄궂은가라는 생각을 했다. 우연한 계기로 만난 두 사람이 서로를 알아가기로 마음먹고 계속 함께 지내기로, 결혼까지 하기로 결심한다. 하지만 앞으로 30년, 40년을 살면서 맞닥뜨릴 문제들을 다 잘 풀 수 있을 만큼 서로 말이 잘 통할 것이라고 정말 믿고 그렇게들 하는 걸까? 라고 의문을 제기하는데 저도 굉장히 동감합니다. 저는 29살에 결혼을 했는데 내가 선택했던 그 사람이 과연 평생을 같이 하면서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그런 문제들에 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매사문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결혼의 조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과연 할 수 있는 사람일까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죠.
이런 의문에 진짜 저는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작가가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여자분, 제니퍼라는 여자분을 보면서요. 사람들은 아이를 낳아 키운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기대를 품지만 그 기대는 결코 모두 충족될 수가 없다. 아이를 낳았다고 해서 결혼 생활에 내재되어 있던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으며 잠시 뒤로 미뤄진다고 해도 결국 좀 더 나중에 부각될 뿐이다. 아이를 낳아서 키운다는 것은 인생에서 대단히 큰 사건이다. 그녀의 진짜 문제이자 회복을 막고 있는 요인은 이전에 알고 있던 세상으로부터 철저히 고립되었다는 느낌이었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환자의 상태를 분석을 해요. 이 작가는. 그러니까 이 환자가 왜 지금 우울증을 앓고 있는지에 대해서 원인이 뭐다? 지금의 원인이 있는 게 아니라 옛날에 내가 살고 있던 나의 세계였죠. 나의 세계랑 철저히 고립되어 있는 세계에 살고 있는 게 이 환자의 우울증의 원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잠깐 나오지만요. 아이를 낳는 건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는다고 해서 결혼 생활에서 발생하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요. 어떻게 된다고요? 그게 잠시 미래로 보류되는 것 뿐이에요. 문제는 보류시켰을 뿐이라는 거죠. 근데 되게 제가 결혼 상담을 하면서 듣는 얘기들하고 좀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되게 신기했는데요. 많은 분들이요, 남편과의 사이가 좋지 않아서 둘째 아이를 낳으면 괜찮아지겠지. 아니면 이래요. 내가 이 결혼 생활 너무 싫어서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을 잠재우기 위해서 둘째를 일부러 낳았다고 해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문제가 해결돼요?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더 문제가 커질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근거도, 근데 우리는요, 되게 재밌는 게요, 근거 없는 이런 행동들을 해요. 우리 굉장히 과학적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과학적이고 이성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중요한 문제는요, 굉장히 비합리적으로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내가 이 환자가 사랑하는 남편이 있음에도 우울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을 해요. 한 이불을 덮고 자는 짝과 속 이야기를 터놓지 못하고 사는 사람은 너무나 많다. 외로움은 두렵지만 그렇게 가까이 붙어지는 상대와 그날그날의 소망과 두려움을 나누지 못하니 더없이 외로울 수밖에 없다. 정서적 교착 상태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 억눌린 불만과 좌절된 소망의 기류가 작가의 어릴 적 부모님의 결혼 생활과 닮아 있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이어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작가 자신도 자신의 결혼 생활에 부족한 점을 직시하지 못했던 것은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나는 너무 외로움을 많이 타니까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과의 결별이 두려운 거죠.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꾸 다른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니까 외로움이 이렇게 쌓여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요, 이렇게 외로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나는 외로움이 아픔이 어떤 것인지 안다. 그것은 남은 평생을 혼자 살게 되리라는 두려움이었다. 나를 공감해줄 사람도 없고 나를 안아주면서 이해해줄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없을 것이라는 두려움.
고독사가 두려웠다고 나오네요. 고독사가 두려웠다. 나의 환자들이 많이 그랬듯이 나도 세상으로부터 고립되고 단절될까봐 두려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저도 여러분 경험했거든요. 제가 심각한 우울증에 빠졌을 때요, 이런 두려움이 있었어요. 어떤 두려움이냐면 내가 혼자 살 것이라는 두려움. 내가 평생 혼자 밥, 그러니까 그리고 머릿속에 그려져요. 내가 혼자 밥을 먹는 모습과 혼자 늙어 있는 모습을 상상하면 진짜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우울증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너무 읽으면서 공감이 많이 됐고요. 그 해결책은 뭐냐면요, 단순히 사람을 만나는 게 해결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누군가를 만난다고 해서 그 두려움이 해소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자유로부터의 도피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인간이 자유를 얻었는데 그럼에도 고독감을 느끼는 건, 외로움을 느끼는 건 왜 그러냐면은 소극적인 자유만을 강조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자유롭다라는 것만 강조했기 때문인데 거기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되냐면요, 적극적인 자유로 나가야 돼요. 창조적인 활동을 하셔야 돼요. 무언가. 내가 혼자가 아니고 나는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 있고 만나지 않더라도 연결되어 있다는 거, 내가 이 자연이라는 이 유기체의 일부라는 거를 느끼려면요, 내가 무언가를 창조해내는 활동을 해야 돼요. 쉽게 예를 들면 어떤 작품을 만든다는 거, 창작 활동. 여러분 요리도요. 요리도 굉장히 훌륭한 창작 활동입니다. 창조 활동이에요. 그렇게 해야만이 이 두려움, 외로움이라는 두려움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작가도 이제 그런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나오는 게 뭐냐면요, 마음 챙김, 불교의 사상인 마음 챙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현재에 집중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지난번 북뽀개기에서 말씀드렸던 이거 있잖아요. 나는 파도에서 넘어지면서 인생을 배웠다 해도 나와요. 여기에 보면 되게 여러분 재밌는 게요. 모든 책은요, 그러니까 좋은 책들은요, 좋은 책들의 말하는 주제는 결국 하나로 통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고전을 읽으라고 하잖아요. 고전은요, 그러니까 시대를 떠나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우리가 인간이라는 점은 동일하잖아요. 그 인간이 추구해야 되는 가치를 담고 있기 때문에 고전을 읽으셔야 되는 거고요. 고전을 읽어도 내가 현재 살고 있는 나지만 고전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도요, 불교의 그 정심이죠. 정심. 현재에 집중하는 거, 현재에 사는 거. 그거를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는 뭐라고 설명하냐면요, 내가 지금 괴로운 생각이 들잖아요. 그거를 억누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그거를 그냥 느끼세요. 아, 내가 지금 괴롭구나.
그러니까 솔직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한테. 그리고 그걸 관찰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마음 챙김이고 그게 불교의 수련 방법인 정심이라는 거죠. 현재의 살기. 그래서 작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은 사람이 외로움을 두려워한다. 누구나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남들과 어울리면서 감정을 나누고 걱정과 근심을 터놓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 나는 고독이라는 것 역시 끌어안을 수 있고 심지어 즐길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자기 자신과 함께하는 법을 배운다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외로움은요, 우울증에 취약한 사람들에게 특히 우울증에 빠지게 만드는 되게 중요한 요인이 되는데요. 그 외로움을 여러분이 극복하기로 선택을 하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외로움과 직면해야 돼요. 외로움을 피하면 안 되고요. 외로움과 맞닥뜨려야 되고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맞닥뜨려서 그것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한다? 무언가를 여러분 창조하는 활동을 하십시오. 무언가를, 무엇이든 상관이 없어요. 창조하세요. 그리고 창조를 함으로써, 창조적인 활동을 함으로써 뭐예요? 나 자신과 함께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과 함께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외로움을요, 바깥에서 해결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말고도요, 굉장히 많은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책의 장점은 뭐냐면요, 제가 느끼기에 이 책의 장점은요, 누구나 느꼈을 법한 일들이에요. 경험해봤을 일들을요, 이거를 글로 표현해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사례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울증에, 우리는 각자 여러 가지 이유로 우울증에 걸리지만 그거를 카테고리화해서 내가 어떤 점 때문에 우울증에 걸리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책이랑요, 같이 읽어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나는 파도에서 넘어지면서 인생을 배웠다, 이거랑 제가 우울했을 때 가장 도움을 받았던 책이죠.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이렇게 같이 읽으시면요, 좋을 것 같아요. 우울증 3종 세트 읽으시면 각자 다 장단점이 있거든요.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공부 이래도 안 되면 포기하세요. 이 책은요, 인생에 대한 얘기죠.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고독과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나오니까 멘탈 관리 부분에, 그래서 이렇게 우울증 관련 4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읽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답게 살 수 있는 책, 그러니까 나를 나답게 살기 위해서 어떤 거를 내가 공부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 단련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과 여유가 되신다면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북뽀개기에서 많은 좋은 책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생각, 그 책을 통해서 제가 느낀 점, 제 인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요, 여러분 각자가 또 여러분의 능력에 맞게 또 추출해 내셔야 돼요. 책의 운명은 누구한테 달렸다? 그 책을 읽는 독자의 능력에 달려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와.
엉덩이, 내 엉덩이는 그거 있지?
엄마 흥치뿡, 엄마 흥치뿡, 엄마 흥치뿡.
아니, 내 엉덩이는 힘이 좋아.
내 똥꼬는 힘이 좋아.
어.
내 똥꼬는 힘이 좋아. 내 똥꼬는 힘이 뿡, 엄마 흥치 뿡, 엄마 흥치 뿡.
엄마 흥치.
그만.
가자. 일로 와.